<laughs> 아, 이 새끼 주접샷을 떠오르네.
깨이루.
아, 뭐야? 어, 이토리니?
저 왔어요.
아니 사장씨, 사장씨 먹으실 거예요 저랑?
아, 뭐 삽이든 뭐든 뭐 집 걸까요? 집 있으세요?
<laughs> 지랄하고 있네.
저 있어요. 제명, 제명이긴 해요.
아, 저 전셋집이긴 한데.
오! 집도 거나야지?
그래요.
아, 그래요?
바람이 나라예요?
저도
아니 이거 일게임이에요? 카베예요? 뭐예요?
다랑이요?
일 게임이에요, 일 게임. 왜 불만 있나요?
땅이요?
사장씨가 일배충이라서 이 맘대로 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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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는 카베도 돼요. 카베로 갈까요? 어떻게 여러분들?
엘베 아니면 안 하잖아 당신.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카베?
아, 할 거야, 할 거야? 예?
아, 카베? 카베?
해드려?
<laughs>
카베?
<laughs>
해드려?
아, 나 카베 상관없어요 진짜로.
저는 죄송한데 질 자신이 없어요.
아, 이틀에도 괜찮으면은
<laughs> 아, 존나 역겨우시네. 아, 해? 카베로 진짜 하는 거야?
아니, 넌 일단 이거 맞고 정신 차려야겠다.
아, 이 새끼 존나 나대네. 나 진짜 미치겠네. 나
몇 킬 하실래요? 몇 킬?
아니 근데 이, 일배를 하시는 사장씨가 조금 이거 알려줘야 되지 않나?
몇 정도 해야 돼? 일배박이? 음.
네, 저는 일배를 잘 몰라서 일배충이 알려주시죠 이건?
일배박. 일 배 진행은 저희가 거의 그 최군형님급이에요.
확실히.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배부심 지리네. 대충 이 새끼 조져야겠다.
마상 재밌어, 재밌어.
배충이 바로 참교육하자.
오케이 오케이. 진짜 존나 약해.
방랑강북에 있을걸?
그럼
무조건 있을 텐데. 나오는 거 보, 보고 먹자.
음, 다리 여기 있나 그럼?
어, 다리 있어봐.
야야! 아, 좆됐다.
어!
아, 아, 내 여기 있어 바로 내 왼쪽.
어, 여기, 여기 있는데?
아,
팔각정에도, 팔각정에도.
이거 이거 내 앞에 있다.
알아. 해줄게. 개피야. 팔각정? 아, 나 건너왔어.
온다 온다.
바로 앞에.
어, 하고 해. 와!
어, 이게 안 죽.
아, 너무 아까운데? 아, 뒤도 있어가지고 쇼프 칠러다. 아, 머리 비어.
머리 비워, 머리 비우고 단판 시원하게 가.
어, 아래 문 열었어. 괜찮아.
아, 와봐. 해봐. 뭐야? 아니,
뭐야? 낙하?
닦아 닦아.
옥상 하나, 옥상, 아, 옥상 하나 있어.
뭐, 어, 야, 옥상 하나 확인.
낙하, 낙하, 낙하.
필.
오케이. 어.
아니 오빠 왜 바보 같은 거 못 잡고 있어?
얘도 바보였어.
우지를 다 썼다.
근데 잘했어, 지금.
안전하게 쓰나? 야, 이 빛, 빛은 청산했다.
어, 나이스. 나 너무, 너무 편하다. 이러면 나 진짜 다시 살아난다, 진짜로. 홍현아.
음, 좋아하지 마.
음. 아, 오늘 우리 팀 보니까, 나, 아니, 이제, 이제 보여줄게, 진짜.
단판 하려고 하지 마.
이제 롤 나가지 말고 배그 열심히 하고. 어, 뭐야? 어, 존나 잘했어. 어, 이제 어, 말이 안 되는데? 나, 아, 버려라. 어, 씨. 야, 이 새끼 핵인 것 같아.
어, 추방됐다, 추방됐어. 자본에 추방됐어.
나이스. 와, 추방돼서 레전드네. 와야 돼, 어차피. Nice shot!
나이스.
아유, 아유, 아이고.
Nice, nice. 어, 좆될 뻔했다, 야. 와, 그래도 실시간 출방이라 다행이다.
또 롤 따고 올게.
와.
음.
나이스! 그냥 시원시원해, 그냥 시원시원해.
치킨 먹었나 보네 저.
아.
죽었어?
사운드. 아, 갔다.
아, 또, 아.
아, 아.
어.
아, 이거 오반데. 아이고야.
와.
아니 얘, 아, 얘가 어떻게 나를 알지? 있는 걸?
시.
이제 안 죽으면 돼. 여기서 죽으면 사고긴 하다 이제 진짜.
이제 좀 게임 한 육십 퍼센트 가긴 했어.
아까도 온다.
나 일 층 왔다, 일 층 왔다, 일 층 왔다, 일 층 왔어. 아.
나이스.
올다이야 나이스. 무슨 맵인데?
나이스 뭐야? 야, 얘 또 꼬셔볼게. 나왔다.
아, 야,
아, 야.
하나?
좀 죽여!
일단 하나?
어, 죽였어. 응. 야, 차 오는 거 같다.
차 소리, 맹돌 차 소리, 맹돌 차 소리. 나이스!
얘 팀이야, 팀.
나이스!
시원, 시원한 친구들이네.
깨박!
킬러도 지리네.
깨박추, 나이스.
오른쪽 뿌락지 좀 볼게.
집 하나 자른 거다.
나무에 하나 있어 아직.
어우, 씨, 어디야? 석궁?
천막은 뭐야?
석궁 또라이인데 어디지? 가끔 몰라.
어디야? 가까운 거 아니야 이거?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 뭐?
아, 씨, 뭐야?
아.
와,
아 그러니까
와, 이거 너무 그건데?
포친키 안쪽이다.
카고?
어, 아, 아, 튕겼어 게임.
포친키 있다, 포친키.
아, 좆됐다.
튕겼다고? 나, 나, 너 운전 중인데?
어.
막아줘야 할 듯?
너?
이거 씨, 이거 튕겼대.
운전을 너무 무아지경으로 하는데?
빙빙 돈다.
뭐야, 삥. 아니, 냅둘게, 이거 삥삥 돌게 할게, 그냥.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아.
존나 어두워. 맞아, 빨리, 빨리. 내 쪽, 내 쪽 차, 차 온다. 메인도로. 다시야? 나 세 마리? 좆됐다.
나이스.
와, 씨.
나이스. 뭔가 뭔가 나이스.
이걸 소환해.
뭐야, 나 뒤에 사람 있어.
얘 그거 보신 듯?
보이지도 않아.
아, 올려줄게 소연아. 소리 앞에.
나이스.
나이스, 이호연.
총소리 더 난 거 같은데?
지금 차 지나간다. 지금 삼 번 핑 쪽으로.
아, 저기 싸운다.
나, 나 파밍해야 돼.
쟤네 라이딩하면 싸운다. 어, 파밍하고 와.
나 열네 발에 끝이야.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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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포.
뭔데? 너네 쪽도 있나 보네.
저기 돌 돌이랑 돌에 둘 돌에 둘.
돌, 돌, 돌. 아.
뭐야? 너 무빙하다 맞았어.
아니.
조심해봐. 쟤 잘해.
와, 지랄.
아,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얘네?
어딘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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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보이는 돌.
아, 다, 다 뒤졌네.
돌 뒤에 있어, 돌 뒤, 돌 뒤.
해, 해줄게.
아, 일, 일 스택에 천천히 해.
쇼부 칠게.
살리는 중. 돌에 살리는 중.
아.
왜 일로 내려지냐?
투척 있으면 투척 가라.
두 마리네.
세 마리야, 세 마리.
어, 산 거.
돌에 돌이고 오른쪽 하나.
어, 확인.
나이스.
오른쪽.
오른, 어, 연막 안에 하나?
응.
나 끝났다.
나이스! 와, 나이스! 깨박씨!
아, 이거 너무 사고 많이 난다.
아니, 이거 우리 암살 너무 많이 와갔는데, 뒤에서.
둘이 다 하는데 오늘?
그래도,
나 아무것도 못, 못 하는데 미안 진짜.
어, 괜찮아. 잘하면 어떻게 맨날 잘해.
미안한데 난 맨날 잘해 요새.
아, 까비.
한, 한 대도 맞았다.
뒤에서 맞았겠다. 아, 이랬어.
볼다이, 홀!
어, 나이스 올달.
아이. 박씨?
가자. 예.
간다.
음.
나 오른쪽 계단 보이지? 저기로 그냥 내려가 볼.
어, 뭔 말야?
어 있다 저기 있다.
계단도 있다. 계단도 있다. 야, 바로 있어.
라이딩 라이딩.
야.
아 근데 여기 혼자
한 마리. 왼쪽도 있어, 계단.
천천히 해.
나 버려라. 해줘.
야, 이토리가 일 티어다 사실. 우리.
가자. 두 대 까비. 어!
아. 어, 깨박씨 오늘 쪼이 밸런스 화끈하게 해주시네.
대박 확실한데 오늘?
제가 제가 밸런스의 마술사예요.
오빠 이긴다고.
밸런스의 마술사. 갑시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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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아, 어, 아.
아, 손 되는데?
뭐야 이거? 아, 이게 됐는데.
박다이 박다이!
맞다!
나이스!
나이스!
쓰레기 같은 자식.
저기, 저기 삼 킬하고 바꿔 있어.
이거 보급 떨어진다?
확인.
해봐라.
야, 너 대가리 쏘.
어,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올릴게 올릴게. 바로 앞에 하나.
어, 아, 좆됐다.
야 죽였어. 야 뭐야.
아, 좆됐다.
공사? 오른쪽 아래 찍어줘. 오른쪽 아래. 아 수류탄 들어왔어.
사운드. 닦어, 닦어. 너 저 갔냐? 아, 씨, 오반데? 아.
너 왜 나 쐈냐 근데?
나 반속으로 뒤에 길을 바로 주다가 너가 앞에 가냐? 쏘는데? 정신 차려라 죽였어, 사실. 다음 판부터 잘할 듯?
물다이야. 초다이 했어.
어, 올다야? 아, nice. Top ten?
쪼다이, 쪼다이.
바로 앞. 개피.
어, 씨, 나 나
피감고?
야, 두세 대 필. 아, 디비에스 개피야. 아, 나이스. 개피야.
피감고 하지.
어.
그냥 수류탄 넘겨 연막.
야, 왼쪽 내 앞에 앞에.
이거 왼쪽 왼쪽.
아, 이게 안 죽어?
아, 야, 야, 막아. 연막, 연막. 어.
아니 업어. 숫자 아니야 근데?
이거, 어, 어.
아, 뭐야, 아,
아.
아 개병 새끼 이거 피 탱킬도 처하고 피도 안 쳐고.
치킨만 먹으면 근데 비슷해. 어.
아, 뭐야.
머리 왼쪽 단차. 아래? 왼쪽 아래. 그 단차.
까비.
아깝다.
저 올다이야? 올다이! 나이스! 올다이! 여기서 치킨 먹으면 진짜 다 따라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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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자살, 자살 한 명. 푸시! 한, 라스 하나.
필달, 필달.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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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상해 얘 이상해 얘 이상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다행이다.
뭐야, 바, 바퀴
나가자, 빨리.
맞지?
바퀴네. 오, 뭐야.
나이스 역전.
Nice!
나이스!
Nice, nice! 마피아 끝내자, 빨리.
눌러줄 수 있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아 근데 너무 늦다 이거. 아 저기 톨다인데.
올다이?
멋지다.
아 뭐야 뭐야 박다이. 아 박다이. 아
박닥이라도 나이스! 쓰레기 같은 자식 또, 또 시작이네.
올다이. 이거 멀리 가는 게 좀 안 죽을 안 죽을 가능성이 좀 많긴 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멀리 가는 게. 이거 아까 전에 가까운 데 가가지고 우리가 비행 그거 못했거든?
거의 아웃사이더네.
케어를 뭐, 아, 케어가 안 됐거든? 여러분들 저도 말을 빠르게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존나 빨라서 왜 못 알아먹겠냐? 꺼져.
내 딕션이 그렇게 안 좋아?
아, 너무 빨라서 귀가 못 담아들어. 나이스. 아, 아, 씨발, 아다.
아, 오탄 좀 먹고 올게. 오탄 좀 먹어.
야, 건너편 옥상.
야, 여복상.
나 사, 나, 아, 아, 이거 뒤지는구나.
개박씨 내려와, 개박씨 내려와. 아.
뭐해?
아, 아, 아. 어떻게 안 되냐?
아니, 거기, 왜 걸로 갔어?
왼쪽 아래? 아, 두 명, 아, 두 명, 아, 존나.
올다이, 올다이?
나이스 올다이.
시간 더 써도 된다고 할까요?
어, 끝내줄게.
오케이.
믿어봐.
한 번만 해줘. 부탁한다. 나이스.
나이스.
어, 한 발이었는데. 야, 이거 핵 있는 거 조심해. 이거 말이 안 되게 뒤져. 거의 열여덟 명? 탑 텐 되면 끝났는데 이거 어떻게 주, 되냐 이게? 열여덟 명 이번에?
오빠 몰라. 조용히 해봐. 정신 사나워.
예?
아가리다 너, 로마.
네. 이기기만 해봐.
오케이, 이겨줄게. 그러니까 아가리 꼭 닫고 있어.
예. 아, 이거 근데 핵 있는 거 같은데. 어, 나이스.
야, 얘들 존나 죽는다.
나이스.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경고 없다.
야, 네 명, 야,
야, 여섯 명
잘 뒤졌다.
사, 사, 여섯 명 잡으면 끝나는데?
남았어, 여섯 명. 일 킬만 하면 돼, 일 킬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육 킬 마이너스 삼이.
아니, 일 킬이지. 멍청아, 어디 육 킬이야.
이렇게 탑 텐.
아, 일 kill top ten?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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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끝난 거 맞지?
블랙워크, 블랙워크.
에라이 병 같은 새끼, 어? 뭐 일배를 잘해?
사장씨,
어? 이 새끼가 양악도 못하고 카베도 못해, 일배도 못해 같은 자식.
사장씨 캠 끄기 없기. <laughs> 사장씨 캠 올리기도 없기.
버스는 또 못타. 어? 버스 아니면 탈출하는 것도 없어.
사장씨
쪼이 있으니까 든든해 보인 거야? 어?
어? 그 고등아린 곤장을 쳐야 돼요, 아주 그냥.
아! 같은 자식.
임금 박.
다시 또 공지 올려야지. 또 장규방 한다고. 아! 아!
<laughs>
아! 아!
아니, 호연씨 설마 또 쉬겠어요?
깜쳤어.
저 새끼
아,
이토리윤 이응님
그럼 사람 새끼
그래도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니죠?
잘했어.
선이.
제 주제를 모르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 왜 까쳤냐고.
그래 그래. 정수리가 휑하구만. 아, 정수리에 백목단 뭡니까? 거기 등반하러 가도 되나요?
쏘자표 님 별풍.
뭐야, 좋아.
나 선입금 쌌는데?
어, 쌌는데? 왜?
나 선입금 쌌는데 천기를.
어, 박판사 왜 이래?
방송 신고할게요, 사장씨.
<laughs> 아이고, 왜 가버리시네 저러고.
어, 어, 반성문.
거의, 거의 모팔못이네.